이제 지금이라도 금 투자를 해야 돼? 너무 많이 올랐는데 부담돼? 이럴 수가 있는데 대전제는 이거예요. 금은. 이제 지금이라도 금 투자를 해야 돼? 너무 많이 올랐는데 부담돼? 이럴 수가 있는데 대전제는 이거예요. 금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긴 기간을 봤을 땐 떨어진 적이 없는 게 이제 금이죠. 희소함 때문에. 그리고 무이자 최고의 상품이 이제 금이죠. 실물로 투자할 수도 있고 이티에프도. 근데 지금 당장 내가 급전으로 할 거냐 아니면 이걸 뭐 몇 년 단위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잘 정해야 되는 거고, 투자를 하실 때는 손해를 안 보도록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기본적인 방법들이 있는데 이거조차 확인을 안 하고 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을 투자할 때는 상품 가치를 어떻게 판단을 할 거냐, 그리고 지금 환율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봐야 되거든요. 이것까지 좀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 달러 지금 돌파를 했잖아요. 잠시 숨고르기 했지만 잠깐 숨 <gasps> 하고 또 막 달려. 이게 지금 요즘 금값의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다시 오를까요? 대전제는 뭐 금은 사두면 오른다 이런 거예요. 그 속도의 차이일 뿐. 그리고 최근에 대외변수 변화가 많습니다. 프랑스 재정 불안, 그 다음에 요즘에 네팔 문제도 있죠. 그 다음에 미국 쪽에서도 지금 이슈들이 좀 안 좋은 좀 예, 상황이 펼쳐지고 있죠. 여러 가지가. 국채금리가 막 상승하죠. 금 가격이 동반 상승하죠. 여기에 고용지표 둔화되죠. 거기다가 지금 cpi 나왔겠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예, 어쨌든 간에 여기다가 이제 어, 인플레 지표들까지 어느 정도로 이제 안정이 되니까 금리나 기대감이 커지죠. 금 이티에프로 자금 유입이 들어가는 거예요. 고용지표 악화는 경기 둔화 우려, 장기 실질금리 하락을 가져와가지고, 왜냐면 미래 가치를 딱 보니까 아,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보면서 이제 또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예. 근데 뭐냐면은 달러하고 이제 국채금리하고 금가격이 동시에 오른 이례적인 패턴이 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과거에는 어땠냐면은 미국 국채금리 상승하면 달러가 올라가고 금은 낮아집니다. 옛날엔 그랬어요. 이게 얼마 전까지, 이 코로나 이전까지 이랬다니까요. 국채금리가 오르면 달러 자산 수익률이 높아져요. 그럼 달러 강세로 가죠. 금 보유에 대한 기회비용이 올라갑니다. 금 가격은 내려가요. 가치가 떨어져서. 반대로 국채금리가 하락하면 달러 가격이 내려가고 금 가격은 올라가. 왜냐면은 금리는 낮고 달러 가치가 약세면 무이자 자산인 금의 매력이 커져요. 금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즉 금은 무이자 안전자산입니다. 보통 금리와 달러와는 역의 관계였는데 지금은 달라졌어. 왜? 지금은 여러 가지 각 국가들이 지금 재정학, 재정적으로나 아니면은 지정학적으로 risky한 부분이 나오죠. 중동 리스크 지금 또 발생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카타르 막 이런 거 있고, 그럼 이제 국채금리가 올라가잖아요. 신용 위험을 반영하니까. 거기다 불안심리 확산돼. 그러니까 금을 사야 되는 거야. 여러분 불안하면 뭐라 그래요? 금 사야지 라고 얘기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어디선가 막 이렇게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르신들이 얘기하잖아요. 재정적으로나 지정학적으로나 막 다 정신이 없어요. 우리 국내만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거기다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하는데, 그럼 금리 인하하면은 뭔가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금이 괜찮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갈 데가 없어, 금밖에 없어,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신뢰도가 하락으로 여겨지고, 그러면 금과 국채가 같은 방향으로 현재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시장에서 어떻게 볼까요? 요거 얼마 전에 설명을 해드렸지만 내년 일 분기에 사천 달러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금 상방 요인은 맞다라고 지금 대체적으로 보고 있어요. 결국에 금은 뭐예요? 여전히 글로벌 금융 불안과 통화정책 전환 기대의 핵심 수혜 자산으로 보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거고, 금의 거래량이 최근 들어서 역대급으로 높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시장에서 이거 어떻게 볼까요? 단기적으로는 이거 상승 필요에 따른 변동성은 있겠지만 장기 보유 가치 상승은 뭐 있다, 어쩔 수 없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제 헤지 비중 확대시 고려, 그러니까 자산을 헤지하거나 아니면 위험을 헤지한다고 볼 때는 금은 필수 선택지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현물보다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티에프로 헤지할 건지, 아니면 환율 변동성까지 할 건지, 아니면 내가 그냥 현물로 사버릴 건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현물로 사시는 거는 별로 이렇게 비추죠. 왜냐면 살 때 가격, 팔 때 가격에 대해서 다르고요. 내가 팔 때 가면은 금은방마다 가격이 좀 달라요. 요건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은 자산을, 내 자산을 팔러 가잖아요. 좋은 가격으로 팔기 위해서는 아파트부터 해갖고 내 집, 금 다 똑같아요. 살 때 가격을 먼저 물어보세요. 그럼 살 때 가격은 내가 금을 거기 가서 사든지 아파트를 사든지 그러면은 부동산이나 아니면 금거래소에서는 비싼 가격을 부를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이제 이게 가치가 높다라고 얘기를 해갖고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한 심리적인 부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가격이 이제 비싸게 해가지고 내가 여기서 마진을 먹기 위한 구조, 여러 가지 장사하는 거니까 그것도 사업하는 거고 똑같아요. 그러면 내가 팔러 가서 사는 시세를 먼저 물어보면 되는 거죠. 얼마예요? 얼마에 살 수 있어요? 아파트 팔십사 제곱짜리 얼마예요 지금? 아, 십구억입니다. 그럼 제 거 십구억에 팔게요. 그러면은 표정이 달라지면 그러면 이제 아, 시세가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 그 가격에 그러면은 예, 팔아주세요. 아니면 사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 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가지고 팔러 갔지만 사러 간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금 한 돈에 지금 육십만 원이다 쳐요. 그럼 내가 그걸 사러 갔을 땐 칠십만 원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이제 살 때 가격을 얘기를 하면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뭔지 아셨죠? 그러면은 현물은 내가 팔고 싶을 때 잘 못 팔 수도 있잖아요. 귀찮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살 때 가격, 팔 때 가격이 좀 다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티에프 쪽이 나은데, 이티에프도 지금 봐야 되는 게 달러 가치가 변동이 있기 때문에 이 달러 가치를 헤지를 할 건지 헤지를 안 할 건지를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티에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예전에 한번 했는데 해달라고 또 요청이 와서 제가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았고 최근에 좀 해야 될 것 같아갖고 내일 아침에 한번 더 해드릴 거지만 하는 거예요. 은 얘기할 때도 할 거고. 그런데 H가 이제 헤지의 개념이에요. 이티에프 옆에 가로치고 H는 환헤지한다는 거예요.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가격이 뭐예요? 금, 은의 이제 자산 가치잖아요. 이거 달러로 거래됩니다. 그럼 한국 투자자는 원달러 환율에 영향을 받아요. 우리 미장하면은 다 달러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달러 비쌀 때 사면은 이거 가격 올라가도 달러 가격 떨어지면 그만큼 손해봐요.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이티에프는 운용사가 환율 변동을 막는 장치를 걸어둔 게 있고 안 걸어둔 게 있어요. 그리고 H가 있으면은 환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H가 없으면은 환헤지가 미적용됐다. 환율 변동까지 받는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보자면은 달러 강세, 그러니까 원화가 약세로 갈 때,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갈 때 천사백 원 가고 천오백 원 간다고 생각을 해. 그러면 이 H가 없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금 가격은 그대로여도 달러 가치가 계속 올라가면은 내가 천삼백이십 원에서 샀는데 천사백이십 원이 됐고 금 한 돈에 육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나는 그 가격이 그 원달러 환율이 올라간 만큼 이득을 봐요. 근데 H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수익 변동이 없겠죠. 아, 그럼 뭐야, 꽝이네. 근데 이게 거꾸로 생각을 해야 돼요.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팔십 원이잖아요, 지금. 근데 천삼백이십 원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H가 없는 거면은 수익을 깎아먹겠죠. 금 가격이 상승해도 그만큼이 안 되면. 근데 H가 있어. 환헤지를 해줘. 그러면은 금 가격만 올라간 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투자 전략을 여러분께서 보셔야 되는 건데, 하반기에는 원화 강세 가능성이 꾸준하게 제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이 좀 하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원화가 강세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계속 사요. 그리고 자본이 다시 리턴을 해요. 그러면은 환율이 좀 변동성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원달러 환율이 달러도 내려가고, 그 다음에 달러 가치 인덱스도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다시 들어오면은 천삼백오십 원 가고, 그럼 천삼백팔십 원에 사는 것보다 천삼백오십 원에서 사는 게 나는 헤지를 해놓는 게 낫죠. 근데 내가 판단을 할 때는 나는 무조건 천오백 원을 갈 것 같고 우리나라 환율은 원은 망했어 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꼭 그렇게 극단적으로 안 보더라도 한 천사백이십 원까지는 열린 것 같은데, 이건 내가 판단을 하는 거죠, 본인이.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아, 헤지가 없는 걸로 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거양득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정리를 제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어떻게 하면 되느냐? H는 환율 영향을 제거시키는 거예요. 금, 은 가격만 반영하게 하는 거고, 원화가 강세로 갈 거다, H가 있는 걸 선택하시고요. 원화가 약세로 갈 거다, H가 없는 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원화가 강세로 간다는 의미가 뭐예요? 라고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지금 천삼백팔십 원에서 어, 원달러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삼백이십 원. 그러면 이제 원화 강세인 거고요. 이거는 원화 약세는 원달러가 어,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사백사십 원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화가 약세로 간다, 강세로 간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주 쉽게 이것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